맛파라치 채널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근데 뭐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laughs> 오직 저만 있어요, 이 공간에는 여러분들.
What's up, ARMY?
오는 8월 1일 미국에서 열리는 룰라팔루자 공연 스트리밍이 8월 1일 오전 11시부터 위버스 라이브와 훌루를 통해 무료 생중계된다고 하죠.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점프수트예요. 화이트 점프수트
벌써부터 설레이는 기다림을 즐기며 오브제와 함께 이야기를 풀었던 지난 호비의 브이라이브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black 점프. 검게 뭔가 이 야망 가득한 이런 느낌으로 좀 더 뭔가 좀 더 되게 더 날 것의 이미지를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의상들이 점차 뭔가 붉게 타들어가는, 검게 그을려가는, 보시면은 와, 무슨 이거 무슨 저런 의상인지 약간 싶을 정도의 의상일 텐데, 근데 저는 정말 되게 되게 너무 아트스럽고 되게 너무너무 좋아하는 의상이에요. 뭔가 태워주시고 그리고 뭔가 이게 그을려주시고 간장 베이스의 그런 것들을 좀 약간 부은 것 같아요. 일부러 그런 느낌을 더 디테일하게 주려고. 커피도 쏟은 것 같기도 하고요.
호비의 브이로그를 보면 일일이 물감으로 색칠하여 이런 그을린 느낌을 주었던데 진짜 아트를 옷에 작업했더라고요.
원단 하나하나, 그리고 어떤 두께감으로 할지, 그리고 어떤 사이즈로 할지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정했어요. 삐에로가 좋아. 그을린 그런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색깔까지 했고, 박스 아이템이에요. 오우씨,
아, 깜짝이야. 연이어 호비의 말이 더 웃겼네요.
오우씨. 여전히 제가 만들었지만 아직까지도 놀랍니다. <laughs>
자기가 만들고도 여전히 놀라는 호비, 역시 호비답죠?
이러고 보면 아우, 나 더워. 땀나 이제 슬슬. 이게 보면은 이게 오르골이 있어요. 뭐 같아요?
Hope in the Box. 이 오르골은 특히 메인 상품으로 이 오르골 사운드는 이번 앨범 6번 트랙 Music Box Reflection의 멜로디를 기반으로 만들었습니다.
Arson. If anyone asks me, right, 내가 바로 불을 지펴지. 이제 나 뭔가 이렇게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 이런 모의 되게 예쁜 또 무드컷이 이렇게 담겨져 있고 그래픽적으로 이렇게 했어요. 예쁘죠. 그리고 또 우리 아미 여러분들도 머리 묶으실 때도 이건 burn.
이렇게 포토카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되게 많아요. 키링이에요. 귀엽죠?
호비가 착장한 모자를 착안하여 제작된 키링도 많이 귀엽네요.
올탄이들은 제품 디자인도 센스 넘치게 잘하니 하이브 진짜 복 터졌다.
이 상자 안이 지루하시죠? 다 했어, 다 했어. 뚜두. Down, down, down. 여러분들 XXJO 에? 라는 생각에 노루스 with the soda on the side 치킨 노루스 치킨 노루스. 이 앨범 커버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번엔 상자 안의 세상에서 상자 밖으로 나온 제이홉. 그나저나 이날 하얀 수트 차림의 호비 의상과 미모가 너무 예뻤네요.
Right? Arson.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되게 신기하죠? 이런 거 제가 다 제작을 했다. <laughs> 계획을 하고 구상을 하고. 물론은 박스 안에 있었다면 이번 2부에서는 이렇게 박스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좋다. <laughs> 대곡인데 나는 그래요. 나는 굉장히 내가 이런 스타일을 진짜, 진짜 원했나 봐요. 예. 뭔가 이 곡은 제이홉에 대한, 제이홉이 좀 가지는 그런 열정과 야망에 대해서 좀 푼 곡이고, 난 아직까지도 멋진 걸 원하고 더 많은 것들, 더 많은 무대들 이런 것들을 하고 싶다.
울호비 알고 보면 욕심 많은 다람쥐라고. 우리 열정 다람쥐는 여전히 하고 싶은 것 많고 멋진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싶고 뭐 호비하고 싶은 거 다 해.
하고 싶다. 이걸 이렇게 보여줘야겠다. 아. 찡찡찡찡찡. Equal sign. 입니다. 지구본. 뾰. Let's go.
우린 서로 갖춰 시선들을 맞춰.
오브제입니다.
이번 앨범의 9번째 노래 퓨처. 이 곡은 무지개 빛으로 반짝이는 유리구슬처럼 이번 앨범 트랙 중 유일하게 가장 밝은 곡으로 유리구슬 오브제를 사용했습니다.
많은 거를 이야기를 해드리다기보다는 다양하게 준비를 했고, 제이홉한테 볼 수 없었던 그림, 제이홉에게 충분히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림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요. 와주셔가지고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카고, Chi-Town, let's get it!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롤라팔루자.
현재 롤라팔루자 공연을 위해 무대가 꾸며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롤라팔루자 공식 트윗에는 그의 공연은 미국의 주요 음악 축제에서 메인 무대 헤드라인을 장식한 최초의 한국 아티스트로 그를 공고히 하는 역사를 만들 것입니다. 라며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프로모션 중에 되게 재밌는 프로모션이 있죠. 또 제가 매거진 화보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 되게 좀 의미 있는 커버 촬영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도 되게 좋아해 주실 것 같고 그 정도의 일부분을 이야기를 해드린 거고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귀여워가지고. 네, 아미 여러분. <laughs> Jack in the Box 좀 더 하고 싶어가지고 시간 끌고 있어요. <laughs> 장난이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이홉의 Jack in the Box V앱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미 안녕!